아, 이 영상 보고서 음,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는데, 음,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요런 내용들을 어, 방송에서 많이 말씀을 드리죠. 근데 그 목적이 두 가지가 있다고 봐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타 병원에서 다른 병원에서 이런 수술을 하는데 자꾸 이런 환자들이 생기는 게 저는 조금 마음에 걸려요. 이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들 조금 이런 분도 있다는 거를 조금 감안해서 수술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보세요. 요런 의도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수술하고 요렇게 되신 환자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요런 방법으로 좀 만들 수 있고 재건할 수 있어요 라고 환자분들에게 방법적인 그런 거를 알려드리기 위한, 포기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있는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한 반응이 제가 원치 않은 반응들이 생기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수술해서 턱이 이렇게 됐어요. 이 한번 글을 읽어볼게요. 헉, 저 여기서 하고 턱뼈 과절제 되어서 완전 함몰되어 턱뼈가 푹 패였어요. 계속 고통 속에 살고 있어요. 머리로 항상 가리고 지방 이식하라고만 하고 왜 저기서 해서 내가 너무 원망스러워요. 한번 상담차 올라가려 한 게 비용과 회복 단계의 두려움으로 여태 그냥 살고 있어요. 여자 얼굴을 이렇게 해놓고 진짜 실력 없고 가격은 제일 비싸게 받고 저만큼 심하게 망한 사람 못 본 것 같아요. 원망이 있죠. 자, 이 수술을 하신 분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뭐 제 후배지만 제가 뭐 그 친구를 막 나무라고 싶지 않아요. 그 친구 수술 잘 하는 건 잘 해요. 근데 이런 환자들을 계속 제가 칠, 팔 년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반응은 두 가지여야 돼요. 아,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앞으로 이런 거 안 생기려면 어떻게 해야겠다라고 본인이 조금은 본인의 수술에 대해서 되짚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있고 그 친구 보라고 얘기하는 것도 있죠. 근데 반대로 이 제가 원했던 건 이런 그림인데 그게 아니라 어? 감히 나의, 나의 수술에 대해서 네가 평가를 해? 네가 선배고 나발이고? 이놈 저놈 해가면서 저를 욕하면서 비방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선배님은 네가 감히 내 수술에 대해서 평가를 해?
네가 뭘 안다고? 내가 네 선배인데? 이러면서 내용 증명 보내시는 분도 계셨죠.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겪게 되더라고요. 또 반대로 어떤 선생님은 요번에 학회 가서 만났는데 저한테 되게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면서 어 그때 제 환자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이 년 전, 삼 년 전 수술했던 환자 제가 재건해드린 분 해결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표현해 주신 분들도 계세요. 또 어떤 분은 선생님 제가 하다가 이런 일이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상의하는 분들도 계세요. 또 제가 선배님인데 저한테 야, 나 수술하고 이런 일 생겼는데 이거 뭘 해줘야 되냐? 아니면 그냥 둬도 되냐? 라고 물어보는 선배님들도 계세요. 이게 제가 바라는 모습이고, 전자의 경우 감히 네가 내 수술을 평가해? 네가 뭘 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후배 선배님도 계세요. 근데 이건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뭐 그분들 평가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제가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다만 또 환자분한테도 마찬가지. 이게 뭐 그 친구가 이렇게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작아지려는 욕심에 이런 식으로 수술하는 환자들이 과거 많았단 말이에요. 비단 이 친구뿐만 아니라 여러 선생님이 그랬고 저도 이렇게 했던 경우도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우리가 서로 뒤돌아보고 이러지 않게 만들자라고 얘기하기를 바래서 영상으로 올리는 건데, 이거를 어디 나를 평가해 네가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그런 말씀을 드리죠. 이기고 지는 싸움을 하지 마시자. 의학이라는 거에서 이기고 지는 싸움이 어디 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뭐 맞으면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그건 동네 잡배들이나 하는 짓이고, 의학이라는 걸 하는 의사들 입장에서는 나의 이런 수술이 이런 결과를 보인 경우가 있으니 이 부분은 왜 생겼는지 한번 고민하고 그런 거를 좀 조심해보자. 이런 게 저는 의학의 대화라고 보거든요. 논리적인 서로 논쟁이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선배니까, 내가 너보다 수술 많이 해봤으니까, 또는 내가 잘하니까 자뻑에 빠지거나 또는 그냥 나이빨 뭐 이런 걸로. 그러니까 이런 싸움은 전 관심도 없고 의미도 없다고 보거든요. 우리 그 길거리 시장 바닥에서 싸움할 때 맨날 하는 거 있잖아요. 너 몇 살이야? 이거 있잖아요. 그 나이가 뭐가 중요해? 그쵸? 근데 환자분이 느끼시는 거는 이 모습이 편안하진 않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글을 보여드리는 게 어떤 의사를 평가하고 싶은 마음이 아니라고요.
얼마 전에 제가 사각턱 수술을 했던 환자가 일 년 만에 왔어요. 근데 저한테 선생님 저 아직도 좀 넓어 보이는데 더 자르면 안 돼요? 이러는 거예요. 자를 게 없어요. 자른다고 폭이 주나? 얼굴이 넓어서 그런 건데. 자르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야. 사고 치고 오지 마. 지금은 욕심에 또 생각이 들지만 너 이러고 사고 치면은 그때는 재건하고, 재건하러 울면서 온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도요. 어디 가서 또 자르고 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처음에 이 일 할 때는 의사들이 이렇게 수술을 잘못해서 이런 환자들이 만들어져서 환자들이 고통받는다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실제로 십 년 전에. 근데 이 일을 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느껴지는 거는 이거는 의사의 잘못도 있지만 환자의 잘못도 있다예요. 왜냐면 계속해서 원하거든요. 자르면 될 것 같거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거든. 근데 그렇게 답을 정해놓고 의사한테 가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게 질문을 가장한 동의거든요. 동의를 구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병원 입장에서 살짝 듣기 좋은 얘기 해주면 환자는 수술대에 눕죠. 의사는 돈을 벌겠고. 하지만 결과는 환자도 마음에 안 들고 또 마음에 안 든다고 의사한테 컴플레인하면서 의사도 스트레스 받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막고 싶은 게 제가 방송하는 내용이지 뭐 누굴 평가하고 네가 욕심 부렸잖아 라면서 환자를 꾸짖고 그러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니까 조금 남의 얘기를 타산지석 삼아서 또는 내가 수술한 게 이런 결과를 보이는 경우도 있구나 라면서 조금 반성하면서 조금 자기 수술 되돌아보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와, 저 병원 뭐 블랙이네 뭐 이딴 얘기를 해가면서 막 가십거리로 만들지 말으셨으면 좋겠어요. 또는 또 이런 환자한테 또 댓글이나 이런 걸로 야, 씨, 네가 욕심부려 자른 거냐. 뭐, 뭐, 어? 뭐 이렇게 얘기하지도 마시고요. 왜? 이게 우리 모습인걸요? 왜냐면 저도 옛날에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지금 보는 모습에서는 또 이런 환자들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저는 조금 줄여보고자 함이지, 뭐 내가 잘났고 네가 못났고 내가 이기고 네가 지고 네가 틀렸고 내가 맞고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하고는 대화 자체가 하고 싶어지지 않더란 얘기죠. 그래서 꼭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환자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엎질러진 물이에요. 제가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한 칠, 팔 년 전인 것 같은데 글을 써놨어요. 엎질러진 물이에요. 유리병은, 유리잔은 깨졌고 깨진 유리잔에 물을 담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하는 일이라는 게 유리잔을 어떻게든 비슷하게라도 붙여서 물 안 새게 해서 바닥에 흐른 거 어떻게든 주워가지고 그 컵 안에다 담아서 옛날 같지는 않겠지만 조금은 그래도 나은 모습으로 우리가 남은 생을 살 수 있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도로 시작을 한 거거든요. 가리고 힘들어하지 마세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냥 본인도 한번 돌아보시고 내가 욕심부렸던 건 아닐까. 그 의사가 어떻게 말해서 내가 꼬셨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게 내가 그 대답을 강요하진 않았나 라고 한 번은 생각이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자기 발로 걸어 들어간 거잖아요. 지나가다가 누가 꼬셔서 들어간 거 아니잖아요. 나름 갈 때는 알아본다고 알아보고 유명하다가 한 대 간 거잖아요. 그게 뭐 광고에 낚여서 갔건 그 사람의 언변에 녹아서 갔건 뭐 친구 따라 갔던 뭐 여러 사연들이 있지만 결국은 내가 선택한 내 선택이었잖아요. 그러면 그 선택에 대한 내 책임도 있는 것이고 그거를 또 말리지 않고 원하는 대로 해줬다고 무조건 의사들만 탓하지 말자. 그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환자들을 제가 같은 선생님이 계속 반복하고 계시면 이제는 얘기해주기도 조금 미안스러워요. 왜? 얘기해줬을 때 고맙다라고 느끼는 선생님까지는 안 바래요. 근데 그거를 어? 네가 뭔데? 네가 얼마나 잘났다고? 이렇게 받아들이거나 네가 뭔데 날 평가해? 내가 최곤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냥 아 그러세요? 라고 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이런 모습을 계속 봅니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죠. 근데 제가 여러분 저희 병원 오셔서 아셔보셨겠지만 와보신 분은 어느 병원에서 언제 무슨 수술 받으셨어요? 이거 다 적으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유는 씨티만 봐도 어느 병원인지 알아요. 어느 병원에서 수술했는지 이제는 알아요. 어떤 환자분은 그걸 감추려고 해요. 말 안 하려고 해요. 제 씨티 보고 그래요. 어디서 하셨죠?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하셨어요? 하고 화들짝 놀래요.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그 병원 가서 봤겠어요? 모 병원에서 계속해서 환자가 오면 그 환자들의 공통적으로 그 병원에서 이런 환자들이 오는 게 어느 순간 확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또 생겼다가 막 이런 게 느껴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을 그냥 알고 가재는 개편이라고 의사 편만 들어줄 수도 없고 또 의사랍시고 무조건 환자 편 들어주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반반이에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환자한테 욕먹고 의사한테 욕먹고, 그러니까 내가 괜히 어, 양쪽에 다 치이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갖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방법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오실 일 있을 때 한번 들리세요. 그래서 제가 보고 어떤 상태인지, 뭐 수술을 하던 말던 그건 환자분 선택이고, 또 언제 하던 뭐 급한 건 아니니까 어떤 상태인지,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해결책이 있는지 정도 이렇게 좀 받아들이시길 좀 받아, 바랄게요. 그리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또 너무 분노하지도 마세요. 도움되셨길 바라고요.